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4월 한 달 동안은 암송 말씀 찬양으로 우리 함께 했는데요. 전도사님이랑 이 시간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함께 다 따라 불렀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매달 매달 우리 친구들이 암송 말씀을 마음속에 쌓아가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번 주 수요일까지 혹시라도 암송 말씀 영상 못 보낸 친구들은 영상 꼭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같이 만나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이나 선생님 얼굴 영상 통해서 보는 것처럼 전도사님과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 얼굴 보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암송해서 영상 꼭 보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벌써 4월 마지막 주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돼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예배 드릴 때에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집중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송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찬양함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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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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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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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고 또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아이들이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잘 들어서 마음속에 담고 또 그 다음은 말씀을 다른 친구들 만나고 또 가족들을 대할 때에 잘 드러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한 제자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과 또 유치부 선생님들께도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이 불편한 중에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고 또 우리가 또 기쁜 마음으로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같이 삶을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들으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성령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들었어요. 성령님은 보혜사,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말씀 들은 것 기억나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진리의 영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성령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셨는지 정말 성경 속에 나와 있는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거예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자, 유대 땅에 빌립 집사님이 살고 있었어요. 빌립 집사님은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믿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증거하고 예수님에 대해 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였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빌립 집사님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했어요. 그 빌립 집사님 안에는 성령님께서 늘 함께 하셨어요. 어느 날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남쪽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가는 길로 가십시오. 그 길은 광야였어요. 그렇지만 빌립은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님이 가라고 하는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었어요. 내려가는 길은 전도사님 여러분에게 말씀했던 것처럼 집도 없고 나무도 풀도 없는 그런 사막과 같은 광야였어요. 이곳에 성령님께서 빌립을 이끄신 거예요. 그런데 저기 보니 어디선가 멋지고 화려한 수레를 탄 한 사람이 지나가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성령님께서 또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수레에 있는 쪽으로 가십시오. 빌립이 성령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가보았더니 그곳은 역시나 광야였어요. 집 한 채 풀 한 포기 없는 광야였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빌립은 저 멀리서 수레가 오는 것을 보았어요. 그 수레는 아주 멋지고 화려한 수레였어요. 드르륵 드르륵 수레에는 누가 타고 있었을까요? 수레에는 왕비의 신하가 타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저 멀리 에티오피아라는 나라에서 왕비를 섬기고 있는 아주 아주 높은 신하였어요. 그래서 그 수레가 그렇게 멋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이 왕비의 신하가 어떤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책은 바로 선지자 이사야가 쓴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이었어요. 이 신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했었나 봐요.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읽고 있는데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읽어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뜻일까? 누가 나한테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읽어도 잘 모르겠다. 그러고 있을 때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보이는 저 수레 가까이로 가세요. 빌립은 역시 그 수레에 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몰랐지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여 그 수레 가까이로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수레 가까이 가면서 들리는 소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는 소리였어요. 이런 말씀이 들렸어요. 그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억지로 끌려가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무슨 뜻일까? 그래요. 바로 선지자 이사야가 예수님에 대해서 하신 말씀을 읽고 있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신하는 이 말씀 속에서 나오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예수님인지 잘 알 수가 없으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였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다가가서 말했어요. 혹시 읽고 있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습니까? 신하가 말했어요. 아니요. 아무도 알려주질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하고 궁금해요. 자, 빌립은 그래서 신하와 함께 수레를 타고 가면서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려주었어요. 빌립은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알고 있었죠. 왜냐하면 빌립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구원자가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잘 알고 있고 믿고 있던 예수님의 증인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빌립은 여기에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화해시켜 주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구원받을 수 있어요. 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이 신하에게 설명해 주었어요. 그러자 신하는 이 말씀의 뜻을 깨닫고 너무나 마음이 기뻤어요. 아, 이제 알겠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고 예수님을 나도 믿고 싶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했어요. 그래요.
이 신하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빌립이 또 말했어요. 성령님께서 당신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려고 저를 당신에게 보내셨습니다. 신하가 기뻐하면서 외쳤어요. 아, 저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당신을 나에게 보내주셨단 말이로군요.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어 너무너무 기뻐요. 자, 그리고 이 신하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확실한 증거로 세례를 받고 싶어 했어요. 빌립과 신하는 함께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신하는 그곳에서 세례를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 세례라는 것은 우리가 전에 세례 요한 말씀에서 배웠지만 바로 우리가 정말 이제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옛날에 나는 물속에 들어가는 것과 같이 없어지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새로운 나, 새로운 생명을 가진 나로 다시 태어납니다. 내가 그렇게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라는 증거로 받는 것이 세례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래서 신하는 기쁘게 세례까지 받았어요. 이 신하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죠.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에티오피아에서 이 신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을 믿게 되지 않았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성령님께서는 빌립에게 에티오피아의 신하에게 찾아갈 수 있도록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이처럼 성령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알고 사랑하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그 사실을 믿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확실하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성경 말씀을 보기 전에 늘 잠깐 마음으로 기도를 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짧지만 짧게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은요, 전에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 말씀들을 알게 되고 전도사님이 지었던 잘못이나 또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것들을 성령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것들은 정말 잘못했구나 기도하고 또 아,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 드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6살, 7살 비록 어린 나이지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도 전도사님에게 찾아오시는 것과 같이 똑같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 확실하게 믿고 의심하지 않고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하면서 오늘 들은 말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과 늘 함께하며 이번 일주일 동안도 한 주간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늘 기쁨과 사랑이 가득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전도사님도 기대하면서 기도할게요. 이 시간에 오늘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과 늘 함께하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이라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기쁨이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가족들과 이웃들, 친구들 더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더 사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환절기 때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또 좋은 선생님 친구들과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 누리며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광고합니다. 어린이 주일 선물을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받게 될 거예요. 혹시 다음 주에 선물을 못 받은 친구가 있으면 담임 선생님께 말씀해 주세요.
아, 에, 이, 우.
그리고 4월 암송 영상을 이번 주 주일까지 보내주기로 했는데 아직 못 보낸 친구들은 오늘 준비해서 보내주세요. 수요일까지 영상 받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노래로 암송하는 것도 환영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